직선이 오른쪽 그림의 직사각형과 만나도록 하는 실수 m의 최대값을 구하여라. 자, 직사각형은 그려져 있고 직선을 그려봐야 되는데 이 직선의 m의 값에 관계없이 지나는 점이 있어요. 직선이 오른쪽 그림의 직사각형과 만나도록 하는 실수 m의 최대값을 구해야 되네요. 직선의 m을 몰라도 m의 값에 관계없이 모든 m에 대해서 지나는 점이 있어요. 바로 m의 항등식을 이용하는 건데요. 자, m을 이렇게 정리해보면요. 이게 m의 값에 관계없이 모든 m에 대해서 등식이 성립하려면 m의 계수가 영이고 상수도 영이어야 되죠. x가 마이너스 이고 y가 마이너스 일이어야 돼요. 즉 m의 값에 관계없이 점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을 지나는 것은 확실한 거죠. 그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 이쯤 찍고요. 이 직선에서 m이 무슨 역할을 하는 걸까요? 이 직선을 기울기와 y절편이 잘 보이게 바꿔볼게요. Y는 엠엑스 플러스 이엠 마이너스 일이니까 m은 기울기예요. 아, 이 직선에서 m은 기울기구나. 구해야 되는 것은 m의 최대값. 직사각형과 만나도록 하면서 기울기가 최대일 때는 언제일까요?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을 지나면서 직사각형과 만나도록 하는 직선의 기울기가 최대일 때는 바로 직사각형의 한쪽 꼭지점인 일, 이를 지날 때죠. 다른 지점을 지날 때에는 기울기가 다 그거보다는 낮아지게 되죠. 맞죠? 자, 이때 기울기가 양수기 때문에 그 일, 이를 지날 때가 가장 가파르고 그때가 양수 m이 최대가 돼요. 그렇죠? 그럼 이제 일, 이를 지날 때만 구하면 되겠네요. 이 직선이 일, 이를 지날 때기 때문에 x자리에 일, y자리에 이를 넣었을 때 m을 찾으면 돼요. x자리에 일, m, y자리에 이.
그때 m을 찾아보면 m은 일. 직사각형과 만나도록 하는 기울기 m의 최대값은 일.